지금부터는 한 주 동안 눈에 띄는 성과를 보인 종목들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으로 선발 라인업 다시 한번 만나보시죠. 수비수 같은 경우 LG씨엔에스 그리고 오리온 포진해 있고요. 그리고 미드필더에 있는 비에이치아이 이십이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육 거래일 연속으로 상승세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오늘 새롭게 선발 라인업에 포함된 해성산업 같은 경우는 지난 한 주간에는 뚜렷한 주가 움직임은 없었는데요. 앞으로는 또 어떻게 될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공격수 라인에서는 네패스아크가 한 주 동안 십사 퍼센트 넘게 상승했고요. 특히나 알에프 시스템즈가 삼십삼 퍼센트 넘는 급등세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전문가님, 종목별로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네. 네.
이번 주 하이라이트 종목, 어떤 종목부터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일단 열 종목 중에 여섯 개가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십 퍼센트, 십팔 퍼센트가 오 위. 네, 그리고 일 위는 육십 퍼센트대 수익이 나왔네요.
네.
이 주를 제가 지난주에 방송을 못해서 이 주 동안 데이터를 했더니 네, 뭐 실로 이것만 합쳐도 백 퍼센트가 넘는 네, 수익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어, 구정 연휴를 이월 달에 꼈다 하더라도 저한테 이 주만 시간을 주시면 또 이런 종목들 계속적으로 뽑아오고 종목도 많이 매일매일 바꾸지 않잖아요. 그죠? 아, 파동을 이용해서 매매하셔도 뭐 크게 무리 없는 좋은 종목들 위주로 하니까요. 오늘도 종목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 위 LG씨엔에스 수비수도 보통 수비수가 아니죠. 네, 골 넣, 골 넣는 수비수입니다. 자, 바닥에서 이제 주가가 강하게 한번 치고 올라오고요. 그렇죠? 여기 십일 선을 다시 한번 치고 올라옵니다. LG씨엔에스 매일매일 갖고 옵니다. 그만큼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고 수비수에서 뺄 생각이 없습니다. 그죠? 예. 어, 일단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 아시다시피 뭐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엘지의 데이터센터 또, 어, 이 에이엑스 휴머노이드 로봇, 그러니까 시장에 좀 핫한 키워드들을 다 갖고 있는 종목인 것 같아요. 그래도 반도체처럼 못 오르는 이유는 시장 이 투자자들에 대한 선입견, 에스아이 기업들, 삼성 에스디에스, 뭐 LG씨엔에스, 뭐 이렇게 과거에 아니, 대기업들은 항상 아이티 솔루션 기업들을 계열사를 갖고 있거든요. 아, 그런 기업들이 주가가 뭐 간 적이 없어요, 한 번도. 그러다 보니까 아, 이번에도 저거는 에스아이는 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좀 펌화하는 경우가 굉장히 좀 많이 있는데 선입견을 깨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대기업들의 에스아이 기업들은 컬러가 많이 바뀌었어요. 현대 오토에버 어떻게 됐죠? 네, 현대차의 현대로봇의 아, 이 강력한 수혜를 등에 업고 주가 뭐 세네 배 올라가지 않았나요?
포스코 디엑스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좀 많이 급등을 했죠. 그죠? 하물며 엘지와 그리고 뭐 삼성 뭐 이런 글로벌 ai 데이터 센터의 기업들을 펌할 필요는 전혀 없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갖고 올 거긴 한데 어, 이런 종목들 실적도 굉장히 사 분기 잘했고요. 육각형이죠. 수급도 별네 개, 차트도 별네 개, 실적도 별네 개, 테마도 별네 개. 아마 이거는 이제 이 주 전 데이터를 제가 이제 캡처해 온 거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또 제가 어떤 평점을 줄지 몰라요. 이 관련한 내용들, 이 평점이 이거는 바뀌지 않을 거잖아요. 그죠? 이건 바뀌지 않을 거예요. 뭐 하는 기업이고 뭐 때문에 올라가는 건지는 바뀌진 않겠지만 수급은 지금 어떻고 차트는 어떤지 제가 평점을 어떻게 바꿨는지도 뭐 물론 히든 종목을 아시기 위해서라도 종목명은 오늘 알려드리진 않거든요. 히든 종목은 뭐 보셔야겠지만 이 자료집을 받아보셔야겠지만 또 커뮤니티 하는 곳에 들어오셔야겠지만 이 별점 보는 재미도 꽤 쏠쏠하실 거예요. 기존의 시청자분들, 그죠? 이 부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네패스아크도 저는 차트를 뭐 그렇게 맹신하진 않습니다. 왼손은 거들 뿐, 그죠? 슛은 오른손으로 쏴야죠. 차트는 왼손입니다. 거드는 거예요. 그죠? 매매 타이밍을 잡는 뿐, 구, 궁극적으로 기업의 주가 상승과 하락은 기업의 펀더멘탈이겠죠. 그죠? 차트 때문에 기업이 좋아지진 않잖아요. 기업이 좋아져야 차트가 좋아지죠. 어찌됐든 간에 뭐 일단 이렇게 좀 기는 국면에 차트가 좀 안 좋은 국면에서도 어, 바닥권에서도 주가 뭐 잘 잡아놓으면 요새는 이렇게 에코프로가 무슨 막 이렇게 추세 타고 갔나요? 그냥 뭉개지다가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 버렸잖아요. 그죠? 요새 차트 잘 안 맞아요. 그죠? 그래서 요새는 좀 기술적 분석보다는 좀 아까도 말씀 좀 드렸던 코스닥 백오십 이티에프 구성 종목 분석하고 공매도 비중 분석하고 이런 게 훨씬 더 효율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좀 팁을 좀 드리면 요새는 좀 차트 매매를 조금 내려놓는 게 오히려 좋다. 까막눈이 수익이 더 잘 난다. <laughs> 요새는 차트 잘 안 맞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삼십사 퍼센트 네패스아크가 나왔고요. 이 종목은 아시다시피 이번 이따가 관련한 종목들 또 하나 갖고 왔기 때문에 잠깐만 언급을 좀 드려보면 이번 달 말에 갤럭시 에스 이십육 어, 미국에서 이제 이 행사가 있습니다. 거기서 항상 미국에서 행사할 때 차기작을 딱 플래그십 모델을 공개를 하거든요. 이번 달 말이에요. 거기에 제일 주, 중요한 것은 뇌, 에이피를 이십오까지도 이 얘네 걸 못 썼어요. 지네가 몸체는 만들어 놓고 두뇌를 지네 걸 드래곤 걸 썼습니다. 지네 걸 못 썼어요. 근데 이번에 엑시노스 이번 얘네 걸 씁니다. 관련하는 종목이에요. 그죠? 그래서 어, 네패스아크 주가 오늘 주가 밀리니까 좀 밀렸어요. 근데 다시 한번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다시 한번 위너 일레븐에 갖고 왔고요. 이 삼십사 퍼센트 수익 예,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젤 로보틱스입니다. 자, 일단 기업명이 마음에 들죠. 천사 로봇. 말 그대로 이 자율 뭐 이렇게 막 춤추고 막 공장 막 짐 들어 올리고 막 이런 로봇은 아니에요.
엔젤 로봇이잖아요. 뭐예요? 아, 아프신 분들. 이미 병원에서도 판매를 하고 어, 또 어, 굉장히 좀 상용화가 많이 돼 있는 로봇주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실적이 썩 좋진 않아요. 로봇이 막 팔리는 구간은 아니고 또 이 웨어러블 로봇 자체가 환자들을 특정 대상이 있기 때문에 범용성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 실적이 아, 하기사 뭐 두산 로보틱스는 실적 때문에 갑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엔젤 로보틱스 착한 로봇 만드는 회사입니다. 아, 주가도 착했어요. 삼십오 퍼센트 급락했다가 다시 눌려 있는데 저는 한 번 더 해도 된다라고 봐요. 왜요? 안 갔어요. 이거 한 번 갔습니다. 다른 로봇주들 뭐 로보스타, 로보티즈 뭐 이런 거 막 하이젠, 알엔엠 막 이런 거 막 주가 다섯 배, 여섯 배 갈 동안 얘 요거 갔어요. 요거. 그리고 다시 내려왔네요. 아, 좀 안쓰럽네요. 한번 다시 잡아줘도 되겠죠. 그죠? 엔젤 로보틱스 로봇주 중에서 만만한 거 떨어질 자리도 없어요. 네, 만만한 거 하시는 분들은 엔젤 로보틱스로 대장주는 아니지만 하는 방법도 좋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